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와, 요즘 날씨 진짜 한여름같이 덥지 않나요? 요런 날씨에는 다시 캠핑이 시즌이 돌아온다고 하는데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정말 잔고장 걱정 하나 필요 없고 캠핑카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은 수입 RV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게 1,000만원 초반대에 나왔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바로 한번 소개해드리자면요, 오늘 준비한 차량 BMW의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BMW 액티브 투어러 정말 넓은 공간 활용성 때문에 도심에서 타기에도 좋고 패밀리카로 어디 놀러 다니실 때 타기에도 좋은 자동차인데요. 이 차량만의 특별한 점이 아주 많은 자동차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원부터 옆으로 간단하게 띄워드리면요, 2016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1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자동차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미세누수 불량 하나도 없는 자동차고, 특별한 점이라고 하면요, 해당 차량은요 무려 수리비 450만 원이나 들어가면서 미션을 통갈이 해놓은 자동차입니다. 그냥 새 미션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요런 자동차를 어떻게 1,000만원 초반대에 구할 수 있겠습니까? 또 하나의 요 장점은요, 바로 연비가 너무나도 좋다는 자동차인데요. 공임연비가 고속에서 20km 이상까지 나올 정도로 아주 괴물 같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 판매하는 금액도 정말로 저렴합니다. 여러분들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매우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요 차량을요, 1190만 원이라는 정말 특별한 가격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한해서 10만원 상당의 추가 할인은 물론 각종 혜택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BMW의 RV를 대표하는 이 액티브 투어러 자동차는요, 말 그대로 액티브 투어러, 정말 여기저기 사용하기에 좋은 다용도 목적의 자동차인 것 같아요. 디자인 면에서도 정말 도심에서 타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제가 이따가도 설명드릴 텐데 이게 또 6대4 폴딩이 되면요, 진짜 넓은 실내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사장님들 차박 캠핑, 낚시 여행 떠나실 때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는요, 일단은 신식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됐어요. BMW 고유의 kidney 그릴, 엠블럼, 뭐 이런 디자인들 자체가 굉장히 빵빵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액티브 투어러 자동차지만 작아 보이는 효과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크고, 요게 또 국산 차랑 비교하자고 하면요, 여러분들 카렌스 아시나요? 요게 또 별명이 비렌스라고 합니다. BMW의 카렌스, 그런 형식의 바로 RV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게 이 차량만의 큰 장점이죠. 자, 이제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뭔가 굉장히 빵빵해 보이지 않나요? 이게 그래도 이 차량이 RV 차량이다 보니까 세단과는 다르게 굉장히 빵빵한 SUV 느낌의 자동차인 것 같아요. 굉장히 디자인 자체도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자동차인 것 같고요. 이 차량이 또 1190만 원인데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기깔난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야, 요거 보세요. 6대4 폴딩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미리 해놨는데요. 이게 얼마나 넓은지 가늠이 안 되시죠? 제가 한번 들어가 보면요. 이거 보세요. 성인 남자가 앉아도 이렇게나 넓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길이 센치 자체가 한 175, 6 요 정도가 되기 때문에 사모님하고 차박 캠핑 같은 거 떠나실 때도 정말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luggage 스크린이라든지 사용감이라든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으니까 아주 꿀매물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정말 대박! 실내 공간도 진짜로 넓은 것 같아요. 이게 운전할 때 굉장히 편한 시트 포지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시야감 잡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또 이 차량만의 큰 장점이라고 하면요, 이렇게 A pillar 쪽이 뚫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각지대가 없는 자동차인 거죠. 운전자 초보자들도 요런 차 사주면은 정말 운전 잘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요, 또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예요. 1열과 2열에서도 개방감 있게 캠핑 즐기실 때도 너무나도 넓게 즐길 수 있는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게 요즘 날씨 굉장히 덥잖아요. 에어컨 안 나오면 짜증난단 말이에요. 시원한 바람 정말 미쳤습니다. 너무나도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게 디스플레이 자체가 솔직히 크진 않아요. 하지만 외제차 자체는 디스플레이가 크다고 내비게이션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요 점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후방 카메라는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 라인 표지선까지 들어가 있으니까요, 주차할 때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3단계 조절 열선 시트랑 풀 오토 에어컨 기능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파킹 어시스트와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하는 버튼, 전자 파킹도 들어가 있네요. 옵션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버튼 스타트 키랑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아쉽게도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빠졌어요. speed limit 기능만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2열로 넘어왔는데요. 보세요. 진짜로 넓지 않나요? 실내 공간이 정말 대박인 자동차예요. 지금 1열 시트를 B 필러에 맞춰 놓은 상태인데 무릎 공간 굉장히 여유롭고요. 헤드룸 공간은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잖아요. 요만큼이나 뚫려 있는 거예요. 굉장히 넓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뒷좌석도 ISOFIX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시트 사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손색이 없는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중고차 미션까지 통갈이가 된 BMW 액티브 투어러 자동차인데요. 정말 저렴한 금액 1190만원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수리비만 450만원 이상 썼다고 하는데 이런 가성비 매물 놓치면 정말 아쉬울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